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앙레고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하, 우리 유튜브 친구들, 유하, 남하, 유튜브 친구들, 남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방송 이제 하고 있는데 이 컨텐츠로 뭘 할 거냐면, 제가 안 입는 청바지가 있습니다. 예, 안 입는 청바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리폼을 해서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 그거를 리폼 컨텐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청바지를 좀 리폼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들어간 거라서, 이 바지를 제가 리폼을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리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앙드레 남이 되겠습니다. 앙드레 남구가 되겠습니다. 앙드레 남구. 자, 일단은 기장부터 자를게요. 기장부터. 자, 이거 잘 되면 씨발 애들 또 나한테 옷 맡기는 거 아니야? 택배를 붙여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 바빠요. 예, 밑다 컷팅진 만들려고. 아, 근데 컷팅진이 그거만 한 거 아니야, 너네? 그 요즘 막 이렇게 여기 앞에는 없고 여기 이렇게 자르는 거, 그거 말고 그냥 아예 그냥 밑단만 자르. 자, 가위로. 예, 진한 옷이 맞아. 이 진한 거는 좀 안 어울리긴 한데 그냥 잘라볼게요. 자, 전 대한민국, 예, 유튜버, 예, 유튜브 중에 주장입니다. 오늘부터 유튜브 주장이 되겠습니다. 잠옷으로 바뀌겠다고요? 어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자, 잘랐고. 자, 자르면 밑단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입어야 되나? 아니죠. 이렇게 입으면 누가 보면 거지인 줄 알아요. 이거 자른 티가 너무 나잖아요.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커터칼을 준비해주세요. 커터칼 여러분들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쓰세요. 저 커터칼을 이용해서 자, 여기 밑단 부분 있죠? 자, 밑단 부분을 섬세하게 이렇게 세로로, 예, 위에서, 자, 여러분들 위에서 세로로 이렇게 살살 긁어줍니다. 그러면 실밥이 이렇게 나와요. 그죠? 나오죠, 나오죠. 실밥이 이렇게 나오죠. 실밥이. 이 실밥이 나오게끔 해가지고, 그런 포인트를 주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밑단 정리 한 것과 안 한 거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밑단 정리를 안 한 겁니다. 기장을 자르고, 자, 기장을 자르고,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기장을 자르고 밑단 정리 안 한 겁니다. 너무 꼴보기 싫어요. 여러분들, 그죠? 너무 꼴보기 싫죠? 그죠? 예, 이렇게 입고 다니면 어떻게 된다? 바로 길에서 그지 씨발 새끼 취급 당한다. 예, 이렇게 입고 다니면 안 됩니다. 하지만 밑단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짜라잔! 예, 그렇습니다. 야, 이게 실밥이 좀 뜯어져 나오죠. 이렇게 내야 느낌이 있거든. 자, 빈티지하게, 예, 빈티지하게 이렇게 살 긁어내면 이렇게 실밥이 나와. 그러면, 기타 이제, 시중에서 파는 그런 바지들처럼 밑단이 이렇게 이쁘게 돼요. 이게 더 그지 같다고 하는데 그런 건 이제 패션을 모르는 거고요. 예, 입으면 실밥 무한대로 나오고 하는데 실밥 나올 때마다 가위로 정리해주면 돼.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주면 돼요. 조금씩 더 정리해주면 돼. 이게 더 거지 같다고 하는 애들은 이제 평소에 그냥 뭐 이상한 항텐.
아까랑 확연히 다르죠? 예, 아까 그렇게 그냥 깔끔하게 절단면이 보였던 그런 밋밋한 거와는 다르게 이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렇게 밑단에. 예, 밑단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훨씬 낫죠? 예, 훨씬 낫죠? 훨씬 낫습니다. <clears throat> 관건은 무릎이야. 기장은 솔직히 뭐 중요하지 않고, 기장도 중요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무릎입니다. 무파진이죠. 그렇죠. 무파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요. 잘못 찢으면 진짜 보기 싫은데 하지 말라고. 이미 시작을 했는데 뭐 어떻게 하지 말라는 거야. 자, 무릎 부분이죠. 무릎 부분은 칼로 여러분들 가위보다는 칼로 쫙 찢어줘야 되는데, 가감없이 찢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밑에까지 찢을 수 있거든요. 밑에까지 찢을 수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까먹었습니다. 사실 영상도 안 봤어요. 저 사진으로 본 거예요, 사실. 근데 쬐고요. 이쪽도. 저 처음 하는 거예요, 진짜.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거예요. 태어나서. 태어나서 이렇게 내 옷을 리폼을 해본 적은 처음이야. 수선을 해본 적은. 바느질 같은 건 어릴 때 해봤거든. 바느질 같은 건 어릴 때 해봤는데, 사실 뭐 남자가 무슨 바느질이야, 지구세계가. 아? 됐어.
자, 지금부터 이 무릎을 포인트를 줘야 돼요. 자, 무릎을 이제 찢었거든요, 여러분들. 예, 무릎 찢었습니다. 자, 이제 이 옷을 입을 때마다 발이 이제 열로 빠져나올 겁니다. 돌 계단이나 남의 집 담벼락에 대고 청바지 사포질하면 잘 찢어진다고요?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못 하겠습니다. 왜냐? 아파요. 아파요, 그렇게 하면. 무릎 아파요. 무릎, 아야! 아야! 아! 무릎, 아! 아! 아!
아야.
아, 다 됐다. 야, 다 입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완성작이 나왔습니다. 자, 앙드레 남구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쓰면 되지. 완성된 바지입니다. 와! 자, 자세하게 좀 디테일을 보여드릴게요. 자, 밑단은 처음 밋밋하게 잘랐던 거보다는 다르게 이렇게 밑단은 실밥을 또 뜯어가지고 이렇게 느낌있게 빈티지하게, 예, 빈티지하게 포인트도 줬고요. 그리고, 예, 가장 포인트죠. 사실 이런 찢어진 청바지는 가장 이런 무파진이 중요합니다. 무파진. 무릎도 이렇게 파서 무릎도 이렇게, 이건 금빛이 여기 보면은 무릎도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예, 무릎도 찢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이쪽도 무릎 찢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좀 뭔가 인위적인 느낌이 나겠지. 근데 입으면 입을수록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찢어진 청바지는 입으면 입을수록 늘어나고 터지고 계속 터집니다. 그래가지고 더 자연스러워지죠. 한 번 더 빨고 이러면. 자, 다른 부위도 여기도 약간 저는 포인트 줬고요. 예, 여기 이쪽도 제가 포인트 좀 줬어요. 칼로 긁어가지고. 커터칼로 긁으면 돼요. 이거 커터칼로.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하면 됩니다. 여러분. 살짝 포인트를 줬고, 여기도. 예, 그리고 여기 끄트머리도 살짝 포인트를 줬고, 이쪽도 포인트를 줬어요. 야, 뒤에는 별로 포인트가 안 줬어요. 뒤에는 좀 깔끔하게 주머니 부분만, 예, 주머니 부분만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한번 입어볼게요. 한번 입어볼게요. 자, 여러분들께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자, 포인트 있는 무파진. 딱 정확하게 무파진 잘랐죠? 예. 예, 정확하게 포인트를 넣었고요. 자, 밑에 이 포인트 있게 실밥도 나오고 있죠. 예. 핏도 기장을 딱 정확하게 잘라가지고 핏도 기장도 딱 복숭아뼈 밑에까지 내려오죠. 예. 여기서 뭐 신발을 한번 신어보라고. 신발을 한번 신어보세요. 깔끔하거든. 깔끔하거든. 괜찮지? 별로야? 괜찮지? 완전 깔끔하거든. 여기서 한번 롤업을 해도 되고, 롤업을 살짝 해줘도 돼요. 살짝. 너무 많이 올리지 말고 살짝. 저는 또 오른쪽 발에 발찌도 있어가지고, 네, 패션 발찌가 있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롤업 하니까 더 이쁜데? 롤업 하니까 더 이쁜데요? 롤업 하니까 더 이쁘네. 롤업을 살짝 해주는 게 좋네요. 네. 롤업을 살짝 해주는 게 좋네. 네. 롤업을 살짝 해줘가지고 이렇게 신으면, 와, 롤업이 신났다, 그지? 원래는 청바지는 It's the 남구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남구의 청바지 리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의 청바지 리폼이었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청바지 리폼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 친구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청바지 리폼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 안 입는 청바지 이렇게 엄청난, 예, 씨발, 예, 패셔너블한 그런 청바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나 이 청바지 바로 여러분들 버릴게요, 이제. 야, 녹화 끊었지? 녹화 끊었지? 버립니다, 이거. 아, 개 쓰레기 같은 거. 에이, 걸레 같은 거. 에이, 씨. 에이.
야, 들어가.
영상 하나 찍기 힘드네. 에이, 씨. 걸레 같은 거. 야, 버려, 이거. 같이 버려, 버려.